에코돌마루 사랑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여러분을 북한산 자락을 어, 어, 바로 앞에 둔 어, 그런 아주 어, 경관이 수려한 그런 곳에 위치한 어, 다가구 주택 현장입니다. 이미 이제 저희 에코돌마루 어, 육십이 번 뉴 어, 화이트 오크이죠. 어, 시공을 이렇게 어, 깔끔하게 이렇게 어, 했는데요. 약 한, 음, 전체 평수는 한 오백 평 정도 어, 이렇게 시공을 어, 완료를 다 이제 하고요. 어, 이렇게 인테리어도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끝난 상태이고, 이제 분양 이제 진행하고 있는, 예, 그런 현장, 어, 여러분 함께 이렇게, 어, 또 이렇게, 예, 보고 있는데요. 음, 예, 아주 뭐 늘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어, 저희 에코돌마루, 어, 육 밀리미터짜리이죠. 어, 저희 수년 전에 어, 처음 에코돌마루, 어, 개발했을 때, 그러니까 에스피씨 마루의 선구자이죠. 어, 개발했을 때 오, 오 밀리미터짜리, 예, 돌마루로, 어, 시작을 했죠. 그리고 연결 방식은, 어, 지금은 이제 유니클릭 방식, 그 슬라이딩 방식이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어, 예, 지금은, 어, 바꿨지만, 그때 당시는 그 위에서 이렇게, 어, 연결 좁은 부분, 이를테면, 아, 이제 이런 쪽이 되겠죠. 음, 여기, 어, 좁은 폭 쪽이죠. 예, 이쪽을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망치를 치는, 아, 그런, 에, 클릭 방식이었는데, 그것이 이제 굉장히 치명적인, 아, 하자가 발생되어서, 어, 횟수가 지나면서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그 연결 부분들이, 아, 깨져서, 어, 그때 또 오 밀리미터니까, 어, 연결 부분이 굉장히 또 약했죠. 날개 부분이. 예, 그래서 이제, 어, 고민을 하다가 오 점 오 밀리미터로 저희가 두께를 더 이제 늘렸었고, 또 고객들의 그, 어, 요구가 더 튼튼한 마루를 이제 요구하고, 어, 또, 어, 가능하면 튼튼해야, 어, 날개 부분이 깨지지 않는 것들을 저희가 현장에서, 어, 체험을 하면서, 어, 좀, 음, 시공할 때는 좀 굉장히 무겁습니다. 한 박스가 반평인데, 어, 약 한 십팔 킬로그램 이상 되다 보니까, 어, 그 마루 시공하시는 분들, 마루를 다루시는 분들이 굉장히 그 힘에 버거워하십니다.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어, 좀 고민도 많이 되지만, 그러나, 음, 중요한 것은, 어, 튼튼한 마루로, 어, 고객 만족을 위해서, 어, 저희가 또 감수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어, 이제 육 밀리미터로, 어, 지금 정착이 되었는데요. 어, 굉장히 튼튼합니다. 날개 부분, 어, 뒤집어서 날개 부분을 이렇게 미-, 밀었을 때 절대 깨지지 않는, 어, 물론 이제 오, 오 점 오 밀리미터나 그 이하는 너무 쉽게 그냥 툭툭 이렇게 나가서, 어, 하자 요인이 되는 거죠. 바닥 상태가 좀 불량하거나, 아, 그리고 시공자가, 어, 강화마루 시공하시는 분들이, 어, 굉장히 이제 힘있게 망치로 이렇게 시공을 하다 보니까 빈번히 이렇게 깨지는, 연결 부분이 깨지는 일들이 발생이 됩니다. 이미 시공을 해봤던 분들이나 셀프 시공하신 분들이나 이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 그런, 어, 사실인데요. 어, 여전히, 어, 지금 시중에 사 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뭐 오 점 오 밀리미터 많이 지금 나와 있는데, 아, 굉장히 좀 불안하죠. 물론 이제 바닥 상태가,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활도가 생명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 평활도 좀 유지를 해서 시공하면 만족도는 극대화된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에코돌마루 그 장점들은, 어, 특별히 좀 많습니다. 어, 일반 그 에스피씨 마루하고 차이, 차별점이 많이 있죠. 예, 두께도 두껍지만 이제, 어, 표면 그 위에 있는 필름, 필름 두께도, 어, 저희가 이중으로 두 겹으로 했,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한 겹으로 이렇게 오 점 오 밀리미터, 뭐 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한 겹으로 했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끄럼 방지에 대한, 어, 그 표현이 굉장히 좀 취약했었습니다. 어, 특히, 어, 반려견이라고, 반려동물이라고 하는데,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이 늘 고민이, 어, 애완견들 그 관절이, 어, 망가지죠. 강마루, 강화마루 미끄러운 그런 곳에서, 어, 생활하는, 어, 애완견들이, 어, 그, 그 관절이, 어, 쉽게 이제, 어, 망가져서 수술하는 경우가 많이 이, 있습니다. 어, 비용도 굉장히 이제 비싼데요. 어, 그래서 이제 논슬립으로 저희가 표현을 하다 보니까, 어, 어, 표면의 어, 필름 두께를 좀 두껍게 해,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해서 영 점 삼 밀리미터 이상으로 저희가 예, 유지를 하고, 어, 그 나무, 나무결을 따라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저희가 웨이브, 어, 골을 좀 마-, 만들어 주다 보니까, 어, 미끄럼 방지 기능이 확실하게, 예, 표현이 되어서, 어, 굉장히 또, 어, 좋아하는, 예, 그런 것들을 좀 저희가 목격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아, 방수 백 퍼센트이죠. 어, 물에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나라 그 온돌 문화이고 또, 어, 또 그 특히 수도관이나, 어, 이런 보일러관, 어, 자주 이렇게 동, 동파되거나 터지거나, 어, 누수되거나 이제 이런 일들이 빈번하고, 그 다음에 또, 어, 아이들도 있는 집은, 어, 샤워를 하고 또 나온다거나, 또 요즘 그, 어, 로봇 청소기로 청소를 많이 하는데 물 청소 많이 하는데요. 어, 처, 어, 요즘 맞벌이 부부가 많이 있잖아요. 아침에 그 로봇 청소기 돌려놓고, 어, 퇴근해서, 어, 또 일 이렇게 보시는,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강화마루 강마루는 그것이 불가능한 거예요. 어, 이게 로, 로봇이 쭉 다니다가 청소를 완료, 완료하면 멈추게 되는데, 멈춘 부위에 이제, 에, 그 아래는 수건이 있으니까, 젖은 수건이 있으니까, 아, 그게 이제 하자가 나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데, 저희 에코돌마루는 전혀 방수 백 퍼센트이니까 전혀 관계도 없고, 이제 물이 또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아, 뭐 커피를 엎질거나 물을 쏟거나 또 애완견이 또, 어, 쉬를 해, 하면 아, 그렇게 아주 신경 쓰이죠. 아, 또 그로 인해서 곰팡이도 많이 생기고 냄새도 나고 할, 할 수 있는데 전혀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아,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 친환경 제품이죠. 에, 뭐 본드 시공이거나 아니면 또 소재 자체가, 어, 그렇게, 어, 치명적인 그런 어떤 요소들이 없습니다. 물론 라돈 검출이나, 어, 뭐 포름알데히드, 어, 당연히 검출이 안 되죠. 더 이미, 어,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안심하고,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히 이제 난방 문화이다 보니까 겨울에 난방을 하면 여-, 열을 올리면, 음, 그런 본드나 또 유해 물질이 있는 것, 것은 아주 밀폐된 공간에서 겨울엔 또 환기를 할 수가 없고 주로 이제 문을, 어, 닫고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게 전부 다, 어, 인체로, 어, 또 피부로, 그다음에 호흡기로 해서 들어와서 뭐 여성분들이 어, 최근에, 어, 십 년 사이에, 어, 폐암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어, 들여다보니까 결국은 건축 마감재로 인해서, 특히, 어, 바닥 마감재로 인해서, 어, 그런 문제들이 발생되는 것을 이제 확인을, 어, 종종 이렇게 하게 되고 보도도 이렇게 나오게 됐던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어, 특별히 저희가 포인트로, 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어, 저희 에코돌마루, 어, 방수, 그 다음에 또 친환경 다 중요하지만, 어, 더불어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 복사열. 아, 이거 복사열은 원적외선 파장이 나온다는 거 늘 이제 강조했는데, 일 분에 한 이천 번 전, 이천 번 정도의 그 진동 파장인데 장파장입니다. 멀리까지 순식간에, 어, 열들을 그렇게, 어, 공급을 해주는 그런, 어, 복사열인데요. 구십 퍼센트 원적외선 방사율을, 어, 자랑하죠. 어, 굉장한 거고요. 어, 이를 또 응용할 수 있죠. 예, 작은 방 같은 경우에, 어, 난방을 특별히 좀 한 바닥 온도를 한 사십 도, 오십 도 이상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 찜질방이 될 수 있, 있습니다. 찜질방 하나 만드는데, 어, 한 평당 한 사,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어, 저희가 그때 만, 어, 이, 이, 삼 년 전에 만들어 드렸었는데, 지금은 좀 뭐 싸졌을 수도 있는데, 한 보통 두 평짜리 만들면 한 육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 이렇게, 어, 소요가 되거든요. 어, 그리고 전기도 많이, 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음, 굉장히 좀, 어, 고민을 많이 하고, 어, 결정을 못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저희 뭐, 어, 삼십 평 기준 했을 때, 어, 약 한 뭐 운송비까지 서울 근교 같은 경우는 뭐 약 한, 어, 강마루가 십이만 원, 십삼만 원 평균 평당 그렇게 가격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브랜드 같은 경우에 더 싼 것도 있지만 물론 그 정도 되어, 됩니다. 근데 저희가 그거보다 훨씬 좀 쌉니다. 십일만 원대 이하로, 어, 가능하니까 운송비, 시공비, 뭐 부자재, 걸레바지, 어, 또 돌마루 다 포함했을 때, 어, 평당 한 십일만 원 선대니까요. 어, 굉장히 저렴하죠. 예, 예, 그리고 그 가격으로, 어, 계산했을 때 삼십 평이면 삼백삼십 정도 되는데요. 어, 작은 방에다가, 어, 그렇게 찜질방 용-, 용도로 사용을 했을 때, 어, 굉장히 그 경제적이고, 어, 가족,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요즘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어, 사우나 찜질방 가서, 어, 땀을 뺄 수가 없는 그런, 어, 환경이잖아요. 어, 집에서도 이렇게 찜질을 즐길 수 있다. 예, 그, 어, 이미 검증을, 에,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뭐 셀프 시공도 뭐 물론, 어, 가능하고, 어, 그리고 덧, 덧댐 시공도 이제 가능하고 여러 가지 뭐 굉장히 그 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모쪼록 저희가, 어, 국민 건강을 위해서, 어, 정말 이바지할 수 있는 좋은, 어, 그런, 어, 계기가 되어서 참 저희도 이제, 어, 그 자긍심을 느끼고 감사하지만 여러분 또, 어, 더 행복하시고 또 더 건강하시고 또 여러분, 어, 주변에 많이 좀 홍보도 좀 많이 좀 알려주시면 어, 아마, 어, 더 좋은, 어, 그런, 어, 미래를 또 더 좋은, 어, 그런, 어, 우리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일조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어, 여러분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어, 더 많이 홍보하고 또 알려드리는데, 어, 도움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 꼭 한번, 어, 이렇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 만들어서, 어, 여러분에게, 어, 더 고객 만족을 위해서 저희가 더 열심히 한번, 어, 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뭐 저희 에코돌마루 이제 뭐 아파트뿐만 아니고, 어, 생활공간, 어, 그다음에 또 상업공간, 어, 학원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또 시설들에, 어, 지금 계속, 어, 시공이 되고, 되고 있고요. 평수도, 어, 이제는 뭐, 예, 넓은 평수 또 뭐 한 천 평 이상 되는 그런 것도, 어, 종종 저희가 이제 시공을 하게 되어서, 어, 이제 바야흐로 이제, 어, 에코돌마루 시대가, 어, 이제 도래되지 않았나, 어, 찾아오지 않았나, 어, 한 사, 오 년 저희가, 어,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어, 한 그 결과가 이제 꽃을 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앞으로 이제, 어, 에스피, 에스피씨 마루 이제 정착이 될 거로 생각이 되는데요. 어, 그렇게 좀 여러분 응원해 주시면, 어, 열-, 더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현장에서 한번 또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어, 또 찾아뵙겠습니다. 샬롬.